저는 이번 연도 2월에 졸업을 했고 이번에 3월에 삼성 S1의 FM 직무 최종 합격한 17학번 차현수라고 합니다. 오늘 대기업 채용 절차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제 학창시절 이야기를 잠깐 해드릴 거예요. 여기 나와요. 조금씩. 그래서 평소에 학교 공부 조금 열심히 하시고 자격증을 취득을 하신다면 제 생각에 직무 면접은 큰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제가 기억나는 면접으로는 있었어요, 정말. 그리고 군문제를 해결을 하고 막상 독학을 이제 눈앞에 두니까 그제서야 현실에 부딪히게 됐습니다. <clears throat> 정말 지난날에 공부 안 했던 거 굉장히 많이 후회했고 정말 머리에 잠깐 탈모까지 생겼을 정도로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았어요. 진로에 대한 스트레스를. 지금 다 났는데 맨날 끙끙거렸죠, 밤새. 아, 진짜 뭐 해먹고 살지? 지금이라도 공부해도 될까? 이런 생각을 갖고 있다가 이제 다른 교수님들도 마찬가지지만 특히나 학생들한테 관심이 많으신 현성호 교수님이 진행하시는 이 진로설계 및 취업전략 시간에 대해서 알게 됐고, 이거 열심히 들으면 그래도 뭔가 걱정거리를 조금은 떨쳐낼 수 있지 않을까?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정말 어떤 전공 수업보다 이 수업을 가장 열심히 들었습니다. 진로는 다들 정하셨죠? 일단은 소방학 선배고 마음이 바뀔 수도 있어요. 저도 원래 공무원 하려다가 마음을 바꾼 거예요. 이 진로 설계 시간 들으면서 나한테 맞는 게 있더라고요.
선배님들의 강연을 보고 제 목표를 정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